중학교 1학년 최시영입니다. 저는 이번 과정을 시작하기 전에 철학책을 거의 읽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철학하면 그냥 따분하고 지겨운 걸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번 과정을 통해서 철학을 통해서 내가 왜 이것을 하는지 또 나도 이제 철학자와 같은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철학 과정 첫 번째 책이었던 소크라테스 변론과 파이돈이라는 책을 통해서 철학에 대한 편견을 많이 없앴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생각하게 되는 부분도 많았습니다. 철학 과정을 하면서 지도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사람들을 대해야 하는지, 또 해서는 안 되는 짓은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사회의 문제점도 스스로 찾아보고 내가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지 말아야겠다는 부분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다시 생각해보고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방법도 찾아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왜 철학자들을 존중하는지 알게 되었고 제가 그 철학자들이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철학자같이 뜻깊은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제가 생각해왔던 편견들을 책을 읽으면서 편견을 없애고 저의 주장을 많이 바꾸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과정을 통해 다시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 많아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과정을 잘 이끌어주신 최석찬 목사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옆에서 잘 이끌어주신 우미경 선생님과 김용도 선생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